안녕하세요. 서니티비의 써니입니다. 구백팔십 회차 월요일 수동 열조합 프로젝트 시작하겠습니다. 주초에 한 개가 빠졌었죠. 선택수. 뭔가 빠진 것 같았는데 선택수가 빠졌습니다. 그래서 선택수 먼저 좀 설명, 먼저, 음, 설명하고 넘어갈게요. 어, 주초에 빠졌던 선택수. 선택수로는 어, 예언님 어서오세요. 선택수는 우선 여기에서 가장 부족한 수를 골라갈 겁니다. 삼과 팔. 이 주표에 삼과 팔이 가장 부족하고, 그 다음 삼 주표에서도 삼과 팔이 가장 부족한 수에 들어갑니다. 그 다음에 사 주표도 마찬가지 삼과 팔이 가장 부족한 구간이고, 오 주표는 일 번, 육 번이긴 한데 전반적으로는 삼과 팔이 가장 부족한 면모들을 많이 보여주고 있어요. 그리고 칠 주표에서는 이 번, 칠 번이 약간 부족하고, 그래서 일, 육, 이, 칠, 삼, 팔이 이번 주 단번대에선 부족분이 좀 많이 어, 되어 있는 구간이고 하다 보니까, 특히 이제 막빠진 연도가 삼 번, 팔 번이고 하다 보니까 어, 삼 번, 팔 번으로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. 그래서 삼 번, 팔 번 한번 생각해 보시고, 그 다음은 이십 번대를 한번 골라 볼게요. 이십 번대에서 이일이, 이이칠이 빠졌고, 그 다음에 이삼이팔도 상당 부분 부족분으로 들어가 있습니다. 꼭대고님 어서오세요. 유리스님 어서오세요. 그래서 어, 남은, 남은 쪽은 음, 이이칠과 이삼이팔. 그래서 이번 주 선택수는 부족한 각 주표에서 가장 부족한 부, 부분인 삼팔, 그리고 이칠 끝, 그리고 삼팔 끝, 한번 이렇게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 주 어플 수동 오십 개를 또 돌렸습니다. 어, 뭐 제외수는 주초에 이제 주초에 설명해 드렸었죠. 제외수.
제외수는 주초에 여기 보여드렸던 이 제외수로 이 제외수로 어, 제외를 시킨 다음에 어플 수동 오십 조합을 돌린 상태입니다. 저번 주는 어, 오 등이 수동 어플 수동에서 오 등이 나왔는데 이번 주는 어떨지, 음, 로또 마음이긴 한데 어, 제외수가 좀 잘 잡혀진다면 그래도 좀 좋은 소식이 나을 수, 나아질 수도 있다, 있겠다 싶은 어, 그런 쪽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어플 수동 약간 오십 조합 중에서 가능성 있는 것들만 어, 골라 잡았습니다. 이번 주는 삼 번이 비교적 적어요. 삼 번은 그냥 비교적 좀 적게 나왔습니다. 딱 한 개만 있어도, 그래도 적게 나왔어도 그래도 뭐 한 조합당 한 개씩은 꼭 들어가는 편입니다. 삼 번도 약간 주의하시면 될 것 같고, 그래서 이번 주 어플 수동은, 예, 이번 주 어플 수동은, 어, 우선 이칠끝 라인이 음, 많이 쳐냈어요. 이칠끝 라인은 어, 아예 빠진 경우도 있긴 하겠지만, 어, 이칠끝 중에서 딱 한 수만 들어오게만, 한 수만 들어온 조합도 많이 선택을 했습니다. 그때는 이칠끝 라인 이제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번 주 이칠끝 라인은 여튼 두 개까지 나오기보다는 영 개 또는 한 개수 정도이기 때문에 한번 그렇게 이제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흰색 구간이 좀 더 많이 준 상태예요. 이번 주 여기도 그렇고 여 위에 수도 그렇고 흰색 구간이 최, 최대치로 네 개 정도 좀 들어간 조합을 한번 골라봤습니다. 여 밑에서도 그렇고, 그 다음 여 밑에서 맨 마지막 번호도 최대치로는 네 개가 들어간 번호를 한번 골라본 상태예요. 그 다음에 흰색 번호 세 개씩 들어간 조합들, 네 개씩 들어간 조합들 두 개씩, 그리고 세 개씩 들어간 조합들 해가지고 흰색 번호가 좀 더 많이 포함되도록 어, 조합, 포함된 조합들을 뽑아 보았습니다. 이렇게 조합으로 우선 뽑아 본 상태이기 때문에 어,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, 이번 주도 제외수에서 한두 수가 제외수에 걸릴지언정 두 수 정도까지는 어, 여기에서 빠진다 할지라도 잘 고른다면, 정말 잘 골랐다면 또 오 등 아니면 사 등까지 가능성이 있다 보니까 이번 주 음, 역시 어플 수동 열 조합 좀 잘 보시면 될 것 같고, 방금 봤던 어플 수동을 구매한 내역이에요. 구백팔십 회차 월요일 편에서 구매를 했고, 어, 보는 바와 같이 막바지 엔딩수 약간 좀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엔딩수 또는 첫수 자리, 항상 엔딩수나 첫수 자리에서는 당번수가 들어올 확률이 약간씩은 좀 포함되어 있는 상태예요.
와이스님 어서오세요. 그래서 엔딩, 엔딩 수하고 첫수 자리들은 약간 번호도 고르실 때 잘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주의할 번호는 이번 주 좀 주의할 만한 번호 바로 십 번이나 오 번이나 육 번 그리고 음, 십팔 번, 삼 번 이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삼 번, 십팔 번, 십 번, 육 번, 오 번 첫 자리에서 좀 가능성 있는 번호들이에요. 그래서 이런 정도 번호는 약간 좀 생각을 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걸 감안해서 어, 골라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민우님 어서오세요. 자, 칠 번 라인부터 먼저 설명을 또 들어갈게요. 저번 주 이십일 번 생각했던 이십일 번이 어, 나와준 상태였어요. 생각했던 이십일 번이 어, 나와준 상태였고, 음, 예상 밖으로 이제 칠 번까지 나와주긴 했는데, 뭐 칠 번이나 여튼 그런 걸 감안했을 때도 이십, 요 칠 번 라인은 이번 주도, 칠 번 라인은 이번 주도 약간 중요하다. 그 중에서도 눈여겨볼 번호 자리 바로 또 이십일 번이에요. 이십일 번은 이번 주 이월대 확률이 어, 무럭무럭 자라나는 번호예요. 칠 번 수는 첫 자리에선 들어오기 힘든 번호입니다. 근데 보볼이나 어, 이 구 자리에선 칠 번 또 들어올 수 있습니다. 그 중에서 칠 번이 만약 들어온다 할지라면 어, 보볼 정도로 생각을 좀 해볼 수 있어요. 칠 번 보볼, 이십일 번도 이월 가능성이 좀 있는 편이고, 그리고 이번 주는 이월수가 두 수까지도 올라갈 수 있다 보니까 한 수만 잡고 가기보다는 한 수에서 세 수를 이번 주 이월수 좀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월수 한 수에서 세 수, 최대치 세 수까지 이월수 좀 생각을 해보시고, 여하튼 기본적으로는 이월수가 많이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정도만 좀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칠 번 라인은 그래서, 어, 상황에 따라서는 뭐 좀 더 많이 나와줄 수 있겠다 싶은 구역이에요. 마찬가지 한 수에서 두 수이고 별 두 개 반, 중요도가 좀 높을 것 같습니다. 뭐 나머지 번호도 나쁘지 않아요. 십사 번도 어, 좋은 편이고 십사도 어, 나쁜 수는 아닙니다. 칠 번 라인이 다 강한 면들이 좀 있, 있는 구간이에요. 삼십오도 마찬가지. 이십팔 번이나 사십이 번이 약간 좀 떨어질 뿐이지 전반적인 나머지 번호는 약간씩은 좀 가능한 수들입니다. 육 번 라인, 육 번 라인 같은 경우는 음, 꾸준히 나와주고 있죠. 저번 주 이십칠 번 나왔고 이번 주도 나와줄 확률이 꽤 높은 편이에요. 이칠삼사가 뭐 저번 주 저번 주하고 그 저번 주 해가지고 이십칠과 삼십사 나왔죠. 이제 남은 번호 여기에서 또 나와준다면 이십, 이 삼십사 번이 좀 더 가능성이 높은 번호이고, 어, 만약에 다시 한번 또 나와줄 만한 번호는 삼십사 번 정도이고, 아니면 사십일 번 또는 십삼 번, 육 번 이 정도 번호도 생각보다 나쁜 수는 아닙니다. 육 번, 십삼 번, 삼, 사, 사, 일. 대신 이십 번이나 이십칠 번은 생각보다 저조하게 안 나올 수 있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여기 육 번 라인도 중요도는 꽤 높을 것 같습니다. 마찬가지로 한 수에서 두 수를 보시되 세 수까지 나오기는 좀 힘든, 어, 구역이에요. 별 두 개. 오 번 라인, 오 번 라인은 실제로 좀 강할 만한 수가 별로 없어요. 삼십삼 번도 이번 주는 좀 약한 면이 있고, 이십육 번도, 사십 번도, 십이 번, 오 번도 마찬가지. 다 대체적으로 좀 약할 수 있는 번호들이 어, 되다 보니까, 어, 가능성이 있다면 십구 번 정도를 한번 좀 연두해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십구 번 정도. 그래서 오 번 라인은, 어, 삼십삼 번 이월 될 수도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약간 좀 연두하시면서 일구삼삼 정도 한번 생각을 해보자. 어, 그런 케이스이고, 영수에서 한 수, 그리고 별 한 개만 줄게요. 오 번 라인 약한 수준이 좀 많이 들어갈 것 같다. 그리고 사 번 라인 같은 경우, 음, 사 번 라인은, 어, 생각보다 좀 더 저조해요. 십일 번이나 뭐 삼십이 번도 삼십구 번도 다 가능성이 좀 떨어지고, 그나마 가능성 있는 번은 십팔 번이나 이십오 번 중간 두 수 정도에서 가능성이 좀 있기 때문에 여기 둘 중에서 한 번호는 나와줄 확률이 약간 생길 수 있습니다. 물론 둘 다 나와줄 수도 있긴 하겠지만, 그래서 영수에서 한 수, 마찬가지 한, 한 개 반, 오 번 라인하고 뭐 비슷비슷한, 어, 수준이 될 것 같아요. 사 번이나 오 번이나. 그다음 삼 번 라인, 삼 번 라인은, 어, 삼 번 삼중복이긴 한데 의외로 좀 나아질 수도 있는 번호입니다. 삼 번 약간 연두해 주시면서, 십 번도 마찬가지 삼 번, 십 번은 둘 다 강한 편이고, 일칠, 일팔, 일구 중에서 일칠은 생각보다 저조하기 때문에 잡기는 좀 애매모호한 구석이 있어요. 그 정도 보시면 될 것 같네요. 그 다음에 삼일, 삼팔, 사사 중에서 삼팔, 사오, 삼팔, 사십오 번, 삼십팔 번과 사십오 번 약간 좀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처음 두 수하고 끝에 두 수 약간 강할, 강할 수 있는 번호들이에요. 영수에서 최대치 두 수까지, 뭐 영수까지 아예 안 나올 경우보다는 한 수 정도 나와줄 거라고 예상을 좀 해보고 있습니다. 특히 사십오 번 나올 수도 있어요.
그래서 별 두 개. 이 번 라인. 이 번 라인은 이번 주가 나와줄까 한다면 애매합니다. 이 번 라인 이번 주 또 빠져버릴 수도 있는 구간이고 하다 보니까 실적으로 안 나와줄 수도 있어요. 이 번 라인은 혹시 나온다면 이십삼 번이나 삼십 번 어, 두 개 정도에서 약간 생각을 해보시고 사십사 번까지 이삼 삼공 사사. 그래서 여기도 한 수 정도, 한 수에서 한 수 정도 생각해보자. 뭐 별 마찬가지 두 개 반 정도 줄게요. 그렇게 강할 만한 수준은 아닌데 계속 안 빠지고 이 번 라인이 잘 나오는 수준인 만큼 이번에도 뭐 또 나아질 수도 있긴 합니다. 그 다음 일 번 라인. 일 번 라인은 어, 강할 만한 수가 이번에도 좀 팔 번도 약간 강하고 이십이 번, 사십삼 번, 삼십육 번 해가지고 역시나 또 강한 수들이 많이 포진되어 있는 구간이에요. 그래서 일 번 라인은 변수 폭이 가장 넓은 라인 중 하나입니다. 한 개에서 세 개까지 생각하시면서 별 세 개 반까지 줄게요. 안 나오기보다는 나와줄 확률은 높은데 그만큼 변수 요인이 가장 큰 라인 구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 다음 가로 라인을 볼게요. 단번 때 이번 주 아예 안 나와 버릴 수도 있어요. 만약 나온다 할지라도 한 수 정도 좀 생각하시고 삼 번 또는 오 번 정도, 어, 아니면 육 번, 삼, 오, 육 요 세 개 중에서 한번 생각을 해보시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듯 합니다. 삼, 오, 육 약간 생각을 해보자 하는 그런 쪽이에요. 뭐 영수에서 한 수 정도, 한 수 역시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최대치는 두 수까지예요. 별 두 개 반. 팔 번 라인, 팔 번 라인도 마찬가지. 어, 가능성 있는 번호는 그렇게 많지 않아요. 이번 주는 특히나 십 번대, 십 번 정도는 약간 또 다시 한번 나와줄 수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십 번 첫 수로서 약간 좀 강할 수 있는 번호이기 때문에 연두하시고, 그 다음에 일삼일사 번 뒤에 있는 두 숫자 약간 좀 잘 챙겨가 볼 만한 수이긴 합니다. 마찬가지 영수에서 한 수 정도 보시고 별 한 개만 줄게요. 십오 번 라인은 십오 번 라인은 뭐 가능성 있는 번호가 거의 대부분 가능성이 있어요. 많이 차있죠. 그만큼 이번 주 가장 최강의 자리로 볼 수 있어요. 어떤 번호도 우선 나와줄 확률은 꽤 높은 구간이고 하다 보니까 그만큼 좀 신중히 보시면 될 것 같고, 한 수에서 세 수까지 보되 중요도는 이번 주 가장 높은 구간입니다. 전번호가 다 가능성 있는 수이기 때문에 어떤 번호가 됐든 간에 약간 생각을 해보시면 될 것 같고, 이십이 번 라인 이번 주 이십 번대 또 약해요. 저번 주 세 자리는 나왔지만 이번 주 또 약합니다. 한 수 또는 두 수 정도에서 머무를 수 있다. 세 수까지 나오기는 좀 힘들 수 있는 구역이 이십 번대 구역입니다. 그래서 한 개 반.
한 개 반, 아, 두 개 줄게요. 그대로 한 개 반이나 두 개나. 음, 이십구 번 라인, 이십구 번은 이십구 번 라인은 뭐 삼십삼 번이 나는데 삼십삼 번의 이호수, 뭐 이호수 약간 좀 생각하시고, 그 다음에 삼십사 번이나 삼십이 번, 특히 삼십이 번 가능성 없기 때문에 삼십사 번 정도나 아니면 삼십팔 번, 같은 오행상 삼십팔 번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여기는 영수에서 한 수 보시고 한 개 반, 여긴 그냥 음, 정말 한 개 반입니다. 삼십육 번 라인도 사십 번대가 나와주는가 안 나와주는가인데 사십 번대가 한 수 나온다면 삼십육 번 라인에서 나올 거고, 두 수 이상이 나온다면 아무래도 사십삼 번 라인까지 포함될 건데, 그래서 여기는 최대치 두 수까지 가능성이 높은 구간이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, 별 세 개 줄게요. 삼십구 번이나, 삼십구 번이나 삼십칠 번은 비교적 약해요. 삼구, 사공, 삼칠 뭐 이런 번호는 약하기 때문에 남은 번호에서 약간 생각해 보시면 될 것 같고, 사십삼 번은 아까 말했듯이 나와봐야 한 수 정도꼴, 사십오 번이나 사십삼 번 연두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별 한 개, 두 개 줄게요. 세 개 이상 나온 번호는 항상 말하지만 많이 안 나와요. 세 개 이상까지 나온 경우는 그렇게 많지 않고 하다 보니까 한 수에서 두 수 정도. 붉은색은 안 빠지고 매번 나와주고 있죠. 한 수는 꼭 나와주는 곳이 바로 이 붉은색 번호입니다. 이번 주도 어, 영수 아예 안 나올 수도 있긴 하겠지만 아예 안 나온 경우보다는 꼭 뭐 기본 한 수 정도는 꼭 나와주고 있어요. 영수에서 두 수. 여기도 마찬가지 어, 이중복 두 수 이상 나온 중복도 노란색 중복도 평균적으로 항상 나와주고 있어요. 한 수에서 두 수까지. 그 이상 많은 수가 나와주진 않겠지만 평균적으로 항상 한두 수 정도는 꾸준히 나와주고 있기 때문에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, 흰색 구간은 역시 안 빠지고 매주 나오죠. 한 수에서 네 수. 꼭 나와, 나와준다면 꼭 세 수 아니면 네 수예요. 흰색 번호 세 수 아니면 네 수이기 때문에 이번 주도 약간 그 정도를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이번 주는 과연 다섯 수 이상까지 나올까? 다섯 수까지는 무리고 네 수 정도만, 평균 네 수가 항상 잘 나오는 구간이에요. 평균 네 수는. 저번 주도 뭐 비슷비슷했으니까 저번 주 한번 봐볼게요. 몇 수 나왔는가? 자, 이렇게 나왔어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수. 보시면 저번 주는 노란색 하나 나왔죠. 그리고 붉은색 역시 한 수 나왔습니다. 삼 세 번 이상 수도 한 번 나왔고, 붉은색이 두 번, 아, 두 수 나왔네요. 붉은색. 노란색 한 수, 붉은색 두 수, 그리고 나머지 흰색 세 수. 항상 평균 흰색이 세 수 정도예요.
흰색이 항상 평균, 어, 기본 세네수는 꼭 흰색에서 나옵니다. 세, 기본 세네수 정도가. 이거 거의 한 수 또는 두 수, 이것도 마찬가지. 그래서 이번 주도 뭐 비슷비슷하기, 비슷할 것 같기 때문에 뭐 이런 수준으로 좀 골라 잡는 게 가장 좋을 듯 합니다. 특정석에서 많이 잡지 말고 항상 분산돼서 조합을 하시는 게 가장 좋아요. 색별로. 예, 이제 또 이번 주 파이팅 하시고 저는 목요일날, 예, 목요일날 또, 어, 마무리 분석과 함께 보겠습니다. 건강한 상태로.